안나앤모드가 유채유 3종을 비교 분석합니다. 백설, 해표, 커클랜드 대용량 카놀라유의 특징과 장단점을 살펴봅니다. 꼼꼼한 비교를 통해 여러분에게 맞는 유채유를 추천해드립니다. 5위입니다. 백설 카놀라유 500ml 5개, 100% 유채유로 1등 식용유의 명성을 자랑합니다. 13,700원으로 풍성한 식탁을 더욱 건강하게 채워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사조 해표 유채씨 100% 카놀라유 3개 세트를 14,500원에 만나보세요. 요리의 풍미를 더하는 유채유를 좋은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챙겨가세요. 3위입니다. 허브야닷컴 카놀라유 100ml 원유 1개 제품으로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보세요. 신선한 유채유로 요리의 풍미를 더욱 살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5,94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사조 해표 유채씨 100% 카놀라유 5개. 건강한 식탁을 위한 필수템. 지금 22,300원에 만나보세요. 요리의 풍미를 더해줄 유채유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준비하세요. 1위입니다. 커클랜드 카놀라유 득템 기회. 넉넉한 2.83L 2개 구성에 파격적인 47% 할인이 적용되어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요리할 때 풍성한